예, 안녕하세요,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G4 렉스턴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를 장착을 했는데, 이게 외관상 보면은 올뉴 렉스턴인데 원래는 G4 렉스턴이에요. G4 렉스턴인데 우리 고객님이 차에 좀 뭔가 변화를 좀 주고 싶으셔가지고 이 올뉴 렉스턴으로 풀 개조를 하고, 개조를 다 한 상태에서 마지막 튜닝이 뭘까요? 예, 루프박스, 린드메이드 루프박스 장착을 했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는 G4 렉스턴 이제 차종 쌍용에서 이제 대표적인 SUV이긴 하지만은 예전에는 코토에서도 그 쌍용 자동차 순정 용품으로 일체형 루프박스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단종에서 나오지가 않아요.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이제 높이 때문에 일체형 루프박스를 알아보시다가 그 차도 이제 개조도 했고, 이게 색깔하고 이제 깔맞춤을 하기 위해서 린드메이드 루프박스 장착을 했는데, 이 보시면은 이 색깔이 Atlantic blue인가 그래요. 이 색깔이 Atlantic blue인데 지금 위에 루프박스도 색깔이 Atlantic blue로 도색을 한 거예요. 이 차량하고 색깔하고 똑같이 도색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딱 보시면은 순정처럼 완전 일체감으로 장착이 됐어요. 일체감으로 장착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게 용량이 무려 680리터. 680리터인데 뭐 더 큰 것도 있을 수 있지만은, 왜냐면은 차 고도 생각을 해야 되고 차가 이제 큰 차기는 하지만은 지붕에 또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린드메이드 G4 렉스턴 루프박스 같은 경우는 680리터 대용량이거든요. 장착을 해봤고, 그리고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높이잖아요. 높이. 근데 뭐 툴레 제품도 좋고 다른 회사 제품도 좋은데 장착이 되면은 가로바라 대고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높이가 또 많이 올라가요. 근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별도의 뭐 가로바나 지지대가 필요 없고 바로 천장에 올려서 요 roof rack하고 이제 연결하는 요런 방식이기 때문에 높이가 2.1밖에 되지 않습니다. 2.1. 2.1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디 마트를 가시던 지하철을 가시던 뭐 하상 도로를 가시던 편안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뭐 어디를 가시든 간에 위에 달려 있으면은 우리 고객님이 알아서 좀 조심히 운행을 하실 거예요. 근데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과속을 하시더라도 린드메이드나 아니면 툴레나 코토 같은 이런 이제 메이커 있는 제품들, 검증이 된 제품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과속을 하시더라도 뭐 급가속을 할 수 있잖아요. 추월하거나 그러면은 그러시더라도 이제 고객님들이 뭐 뚜껑이 열리거나 그런 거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운행이 가능하세요. 근데 항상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고객님들이. 왜냐? 고속도로 뭐 인터넷 유튜브나 이런 데 보셔도 워낙 루프박스나 텐트 달고 사고 영상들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그런 거를 걱정하시는데, 저희 랙스테이션에서 판매하는 모든 제품들은 다 안전에 검증이 된 제품들이고, 저희가 장착하고 나서 지금까지 뚜껑이 열리거나 텐트가 떨어졌거나 루프박스가 떨어졌거나 이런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어요. 왜냐면은 싼 걸 장착하시면 그런 문제점이 생기는데, 뭐 싼 것도 좋지만은 일단은 검증되고 안전한 제품을 쓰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랙스테이션은 항상 툴레, 아이캠퍼, 린드메이드, 코토, 다치 이런 검증된 제품들만 판매를 해요. 검증된 제품들만. 그래서 오늘은 G4 렉스턴, 올뉴 렉스턴 개조 차량에 린드메이드 680리터 장착을 했고, 저희가 한번 또 뚜껑을 한번 열어봐야 되잖아요. 한번 뚜껑을 한번 열어볼 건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고객님 차 안 밟고 그냥 사다 놓고 올라갈게요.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요 키를 4개 드립니다. 4개. 4개 드리는데 4개가 다 똑같은 키예요. 똑같은 키인데 이거를 이제 그냥 하나로만 쓰시는 거고 3개가 스페어거든요. 그래서 4개를 여유분을 드리고 있고, 자, 키를 넣고 이제 뚜껑을 오픈합니다. 이 뚜껑을 오픈해요. 오픈하면은 요 부분이랑 요 부분에 잠금 장치가 있는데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키를 돌리면은 같이 오픈이 됩니다. 그래서 요 상태에서 잡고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올리시면 되는데, 요 보시면은 이 안에 공간이 좀 있어요. 짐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높이도 좀 있고, 근데 말씀드렸듯이 일체형이다 보니까 총 전고가 2.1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한번 해봤고, 내부는 이제 기본적으로 매트가 들어갑니다. 매트가 다 들어가요. 어떤 차량에 장착하든 린드메이드 제품은 다 이렇게 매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요 보시면 이제 마감이 중요하잖아요. 박스 같은 경우는 이 마감이 안 보이는 데까지 다 펠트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진 것도 고급진 거지만은 제품들을 안에다 이제 적재를 하고 나서 운행하셨을 때 뭐 잡소리나 이런 게 안 나게끔 이제 설계가 됐고, 그리고 요 이제 물건들을 고정하는 요 스트랩이 3개가 있는데 3개 길이에 맞춰서 우리 고객님 물건을 적재하셨을 때 뭐 고정을 잘 하시면은 안에 이제 물건들이 움직이지 않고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위에 이제 린드메이드는 차량 색깔에 맞춰서 도색이 된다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재질이 ABS가 아니에요. 그냥 이제 기계로 이게 찍어내는 그런 제품이 아니고 일일이 사람이 핸드메이드로 손으로 제작을 하는 이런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보시면 FRP, 이 FRP 무늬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무늬가, 이 무늬가 보이는데 이게 뭐 FRP라고 전혀 뭐 지저분하거나 그러지 않고 깔끔히 마감이 돼 있고 위에 린드메이드 루프칸 제품이라고 이제 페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차종에 따라 가지고 장착하는 방식이 다 틀려요. 장착하는 방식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꼭 저희 전문점에서 장착을 하셔야 되고, 차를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분한테 양도를 하시더라도 꼭 전문점에서 장착을 하셔야지 저희가 안전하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 린드메이드 루프칸 제품 같은 경우는 양문 열림이에요. 양문 열림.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서도 열리지만 반대쪽 가서도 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이 꽉 차 있을 때 여기서만 열어서 이제 안에 있는 짐을 빼는 게 아니고, 여기 저 안쪽에 있는 짐을 꺼내실 때는 여기를 이렇게 잠그고, 여기를 이렇게 다 잠그고 반대쪽 가서 열어서 반대쪽에 있는 짐을 꺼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양문 열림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게 보셨듯이 린드메이드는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차량하고 이제 깔맞춤이 되기 때문에 차량 색깔이, 이 아틀란틱 블루도 솔직히 이제 흔한 차는 아니잖아요. 올뉴 렉스턴이나 G4 렉스턴 뭐 차량 뽑으시는 고객님들이 대부분 검정이나 화이트를 많이 선택하시는데, 이 차량 색깔에 맞춰서 차가 뭐 빨간색이다, 은색이다, 차량 색깔에 나오는 도색으로는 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니까 꼭 린드메이드를 눈여겨보시면은 고객님 차량하고 깔맞춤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설치가 가능하세요. 설치 가능하고, 저 보시면은 오늘 렉스턴 뿐만 아니고 요거 이제 좀 이따가 저희가 장착해 드릴 건데, 요것도 이제 렉스턴, 이것도 G4 렉스턴 거고, 저거는 이제 팰리세이드 하이탑 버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새 또 날씨가 좀 따뜻하잖아요. 저희도 지금 반팔 입고 있는데 따뜻하니까 뭐 나들이 가시거나 뭐 캠핑 가시는 분들이 짐을 실으셔야 되잖아요. 짐을 실으셔야 되는데 시중에 판매 중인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차량하고 깔맞춤 할 수 있는 FRP 제품은 린드메이드가 유일하니까 뭐 눈여겨 보시면은 저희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고객님 보시는 분들 차량에 맞춰서 영상 촬영을 계속 할 거니까 저희 랙스테이션 채널 구독해 주시면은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G4 렉스턴 올뉴 렉스턴 차량에 린드메이드 루프박스 680m 장착을 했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랙스테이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